제일 장 향 냄새 배어든 적막. 현관의 센서 등이 신경질적으로 껌벅거렸다. 아무도 없는 텅 빈 현관인데 마치 누군가 내 뒤를 급하게 따라 들어오려다 멈칫한 것처럼 불빛이 파르르 떨었다. 나는 신발도 채 벗지 못하고 중문에 어깨를 기대어 주저앉았다. 삼 일 내내 입고 있었던 검은색 개량 한복 치마폭에서 희미한 국화꽃 냄새가, 아니 그보다 더 짙고 매캐한 향 냄새가 흡기쳐 올라왔다. 내 살내음인지 향 냄새인지 분간이 가지 않는 그 냄새가 코끝을 찌르는 순간 비로소 내가 세상에 없다는 사실이 실감났다. 미자야. 입 밖으로 내뱉은 이름은 공허하게 거실 바닥을 굴러다녔다. 대답이 없다. 당연한 일이다. 나는 오늘 너를 뜨거운 불 속에 보내고 한 줌의 재로 만들어 납골당 차가운 유리에 가두고 돌아오는 길이니까. 집안은 무서울 정도로 고요했다. 남편은 눈치 없이 배가 고프다며 라면 물을 올리려다 내 눈치를 보며 안방으로 들어갔고 자식들은 장례 치르느라 고생했다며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다. 오롯이 나 혼자 남겨진 거실. 벽에 걸린 시계 초침 소리가 마치 내 심장을 긁어내듯 틱, 틱 하고 울렸다. 갈증이 났다. 물이라도 마셔야 살 것 같았다. 무거운 몸을 이끌고 부엌으로 갔다. 냉장고 문을 열자 차가운 냉기와 함께 익숙한 냄새가 났다. 반찬통들이 줄지어 있는 맨 위칸, 투명한 플라스틱 통에 담긴 오이지 무침. 입맛 없을 때 물 말아서 이거랑 먹어. 내가 이번엔 매실청을 좀 더 넣었어. 불과 두 달 전이었다. 항암 치료를 시작하기 직전 내가 헬쑥해진 얼굴로 가져다 주었던 그 반찬통이었다. 그때 너는 내 몸 하나 건사하기도 힘들었으면서 혼자 남을 남편 밥 걱정이 아니라 내 입맛 걱정을 먼저 했다. 뚜껑을 열자 쿰쿰하고 짭짤하며 달큰한 오이지 냄새가 부엌을 가득 채웠다. 내 손맛이 그대로 살아있는 냄새였다. 나는 맨손으로 오이지 하나를 집어 입에 넣었다. 아삭. 씹는 순간 짭조름한 소금기와 함께 내가 내게 보여주었던 마지막 웃음 같은 달큰함이 혀끝에 퍼졌다. 목이 메었다. 오이지는 씹히는데 목구멍으로 넘어가지 않았다. 너는 이 세상에 없는데 내가 만든 음식은 이렇게 생생하게 남아서 내 혀를, 내 위장을 자극한다는 것이 끔찍하게 잔인했다. 나쁜 년. 독한 년. 나는 반찬통을 부여잡고 식탁 아래로 무너져 내렸다. 눈물은 나오지 않고 마른 구역질만 올라왔다. 습관이란 얼마나 무서운 형벌인가. 나는 덜덜 떨리는 손으로 식탁 위에 놓인 휴대폰을 집어들었다. 화면을 켜고 아무 생각 없이 단축번호 일 번을 꾹 눌렀다. 뚜루루, 뚜루루. 신호가 갔다. 남편보다 자식보다 더 먼저였던 일 번. 내가 받지 않을 거라는 걸 알면서도, 아니 누군가 받으면 안 되는 전화라는 걸 알면서도 나는 귀에 휴대폰을 대고 숨을 죽였다. 제발 받아줘.
영숙아, 왜 전화했어? 하고 그 씩씩한 목소리로 받아줘. 연결이 되지 않아 소리샘으로. 기계적인 안내 음성이 들리는 순간 나는 비명을 지르며 휴대폰을 바닥으로 던져버렸다. 액정이 깨지는 소리가 났지만 상관없었다. 내 마음은 이미 그보다 더 산산조각이 나 있었으니까. 나는 차가운 부엌 바닥에 엎드려 짐승처럼 울부짖었다. 내가 없는 세상에 나만 홀로 숨을 쉬고 있다는 죄책감이 앞으로 너 없이 살아가야 할 긴 시간이 거대한 파도처럼 나를 덮쳤다. 제이 장 흑백 사진 속 우리는 영원할 줄 알았다. 잠을 이룰 수 없었다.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다 장롱 깊숙한 곳에 처박아 두었던 낡은 앨범을 꺼냈다. 곰팡이 냄새가 섞인 묵은 종이 냄새. 그 속에는 우리의 시간이 박제되어 있었다. 첫 장을 넘기자 단발머리에 흰 칼라 교복을 입은 두 여고생이 나를 쳐다보고 웃고 있었다. 사십오 년 전 경주 불국사 수학여행 때 찍은 사진이었다. 너는 그때도 참 잘 웃었다. 나는 촌스럽게 경직되어 있는데 너는 내 어깨에 팔을 두르고 세상 걱정 하나 없는 표정으로 활짝 웃고 있었다. 영숙아, 우리는 꼬부랑 할머니 돼서도 같이 떡볶이 먹으러 다니자. 학교 앞 미소 분식의 낡은 나무 테이블. 우리는 야자 시간을 땡땡이 치고 나와 떡볶이 일 인분을 시켜놓고 국물까지 싹싹 긁어먹으며 미래를 꿈꿨었다. 그때 우리의 고민이라고는 고작 중간고사 성적이나 옆 학교 남학생이 누구를 좋아한다더라 하는 시시콜콜한 이야기들이 전부였다. 세상은 온통 우리 편인 것 같았고 늙음이나 죽음 같은 단어는 교과서에나 나오는 죽은 언어였다. 사진을 넘길 때마다 우리의 시간은 빠르게 흘러갔다. 내가 결혼하던 날 신부 대기실에서 나를 붙잡고 나 너무 떨려 도망갈까? 하며 울먹이던 너. 내가 첫 아이를 낳고 산후우울증으로 힘들 때 젖먹이 아이를 업고 와서 내 미역국을 끓여주던 너. 야, 김영숙. 애 키우는 거 별거 아니야. 그냥 우리가 더 튼튼해지는 과정이야. 삼십 대와 사십 대 우리는 치열했다. 남편의 무심함에 상처받고 시댁의 구박에 속울음을 삼키며 아이들의 성적표에 일희일비했다. 그 전쟁 같은 시간 속에서 서로가 유일한 숨구멍이었다. 남편 흉을 보며 맥주캔을 따던 여름밤의 한강. 둔치 아이들을 학원에 보내놓고 잠깐 짬을 내어 마셨던 식은 커피 한 잔의 위로. 내가 없었다면 나는 그 시절을 어떻게 건너왔을까? 어느 사진 속 우리는 쉰 살 기념으로 제주도 여행을 가서 유채꽃밭에 파묻혀 있었다. 주름이 조금 늘었고 뱃살도 좀 나왔지만 표정만큼은 여고 시절 그대로였다. 미자야, 우리 나중에 남편들 먼저 보내고 나면 둘이 실버타운 들어가서 살자. 내가 내 밥은 다 해줄게. 어머, 얘 좀 봐. 내가 한 밥을 누가 먹니? 청소는 내가 할 테니까 밥은 사 먹자.
깔깔거리며 웃던 네 목소리가 앨범 위로 환청처럼 쏟아졌다. 우리는 늙음조차도 함께할 놀이처럼 여겼다. 육십이 넘고 칠십이 되고 팔십이 되어 지팡이를 짚더라도 서로의 곁에 있을 거라고 의심치 않았다. 너는 그렇게 튼튼했고 씩씩했으니까. 그 눈부시게 젊고 생동감 넘치던 날들 속에 죽음이라는 검은 그림자가 이렇게 빨리 드리울 줄은 꿈에도 몰랐다. 사진 속에 너는 여전히 늙지 않고 웃고 있는데 사진 밖에 나는 이제 혼자 늙어가야 한다는 사실이 사무치게 외로웠다. 제삼 장 예고 없이 찾아온 겨울. 이별은 늘 도둑처럼 온다고 했던가. 불과 육 개월 전이었다. 우리가 자주 가던 칼국수 집에서 내가 젓가락을 내려놓으며 무심코 던진 말이 시작이었다. 영숙아, 나 요즘 통 소화가 안 된다. 명치끝이 꽉 막힌 것 같아. 너 급하게 먹더니 그럴 줄 알았다. 매실액 좀 타먹어. 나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내가 워낙 급한 성격이라 체한 거려니 했다. 하지만 너의 소화불량은 낫지 않았다. 얼굴색이 점점 흑빛으로 변해가고 그 좋던 식성이 사라져갈 때쯤 나는 억지로 너를 끌고 대학병원으로 갔다. 진료실의 공기는 차갑고 건조했다. 의사는 모니터만 쳐다보며 무미건조한 목소리로 선고를 내렸다. 췌장암 사기입니다. 이미 간으로 전이가 되어서 수술은 불가능합니다. 길어야 여섯 개월 정도 보셔야겠습니다. 드라마에서나 보던 장면이었다. 현실감이 없었다. 의사의 하얀 가운이 눈이 부시게 하얗다고 생각했다. 나는 멍하니 의사를 바라보다가 소리쳤다. 선생님, 뭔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얘는요, 평생 술 담배도 안 하고 밥도 잘 먹는 애예요. 그냥 체한 거라니까요. 하지만 너는 침착했다. 오히려 덜덜 떨고 있는 내 손을 잡으며 내가 말했다. 영숙아, 괜찮아. 선생님 말씀 잘 듣자. 나 안 죽어. 너의 손은 따뜻했지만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그 떨림이 내 심장까지 전해져 와서 나는 입술을 깨물었다. 병원을 나와 벤치에 앉았을 때 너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씁쓸하게 웃었다. 영숙아, 나 억울해서 어떡하냐. 우리 실버타운 가기로 했는데 위약금은 내가 내라. 그 농담이 너무 슬퍼서 나는 너를 끌어안고 엉엉 울었다. 입원 생활은 처절했다. 그 통통하고 윤기 흐르던 내 볼살이 하루가 다르게 패어 들어갔다. 항암제가 들어갈 때마다 너는 식은땀을 흘리며 고통스러워했다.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라곤 앙상하게 말라버린 내 발을 주무르는 것뿐이었다. 퉁퉁 부어오른 발등과 달리 발목은 한 손에 잡힐 듯 가늘어져 있었다. 어느 날 밤 내가 잠든 틈을 타 화장실로 도망쳤다. 수건으로 입을 틀어막고 소리 죽여 울었다. 거울 속에 비친 내 얼굴은 멀쩡한데 왜 내가 죽어야 하는지 신을 원망하고 또 원망했다.
내가 대신 아팠으면 좋겠다는 말은 차마 나오지 않아서 그 비겁함에 또 울었다. 세면대 물을 틀어놓고 꺽꺽거리며 우는데 밖에서 내 기침 소리가 들렸다. 나는 황급히 찬물로 세수를 하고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웃으며 병실로 돌아가야 했다. 그것이 내가 너에게 해줄 수 있는 유일한 배려였으니까. 제사장 벚꽃 잎이 지던 날 마지막 봄나들이 사월이었다. 병원 창밖으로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어 있었다. 너는 이제 물 한 모금 삼키기도 힘들어했지만 창밖을 보는 눈빛만은 간절했다. 영숙아, 나 꽃 보고 싶어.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의사 선생님의 허락을 겨우 받아 휠체어를 빌렸다. 담요로 너를 꽁꽁 싸매고 병원 정원으로 나갔다. 봄바람이 살랑거렸고 벚꽃잎이 눈처럼 흩날리고 있었다. 너는 휠체어에 앉아 떨어지는 꽃잎을 손으로 잡으려 애썼다. 뼈만 남은 앙상한 손 위로 분홍색 꽃잎 하나가 내려앉았다. 예쁘다. 영숙아, 세상이 참 예쁘다. 너의 목소리는 갈라지고 힘이 없었지만 그 어느 때보다 평온해 보였다. 나는 휠체어 뒤에서 눈물을 참느라 입천장이 아프도록 혀를 깨물었다. 영숙아. 응, 미자야. 춥지 않아? 아니, 따뜻해. 나 너한테 부탁 하나만 하자. 뭔데? 다 들어줄게. 말만 해. 너는 힘겹게 고개를 돌려 나를 올려다보았다. 움푹 들어간 눈, 하지만 그 속에 담긴 눈동자는 여고 시절의 그 맑은 빛을 띠고 있었다. 나 가고 나면 너무 오래 슬퍼하지 마. 밥 잘 챙겨 먹고 운동도 하고 남편한테 바가지도 긁고 그렇게 씩씩하게 살아. 내 몫까지 다 누리고 천천히 와. 너무 빨리 오면 나 화낼 거야. 무슨 소리야. 너 안 죽어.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같이 꽃 보러 올 건데. 나는 결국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다. 휠체어 앞에 무릎을 꿇고 너의 차가운 손을 내 얼굴에 비볐다. 미자야, 가지마. 나 두고 가지마. 너 없으면 나 심심해서 어떻게 살아. 너는 내 머리를 쓰다듬으며 아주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고맙다, 영숙아. 내 친구 해줘서. 내 인생에 네가 있어서 참 좋았다. 바람이 불었다. 벚꽃 비가 우리 위로 쏟아져 내렸다. 너의 환자복 어깨 위에도 내 머리카락 위에도 분홍색 꽃잎이 쌓였다. 우리는 한참 동안 말없이 서로의 체온을 느꼈다. 그것이 우리가 나눈 마지막 대화였다. 그날 밤 너는 혼수 상태에 빠졌고 일주일 뒤 꽃이 다 지고 나서야 조용히 숨을 거두었다. 꽃이 질 때 함께 떠나버린 내 친구 미자. 제오 장 에필로그 마이너스 너를 보내고 다시 봄을 기다리며. 계절은 무심하게도 흐른다. 내가 떠난 봄이 가고 뜨거웠던 여름과 쓸쓸한 가을을 지나 다시 겨울이 왔다. 내가 없는 첫 번째 겨울이다. 나는 오늘 시내에 있는 찻집에 와 있다.
우리가 자주 와서 단팥죽을 시켜 먹던 그곳이다. 창가 자리 늘 내가 앉던 맞은편 의자는 비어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단팥죽 두 그릇을 시켰다. 주인 여자가 의아한 듯 쳐다보았지만 나는 아랑곳하지 않고 숟가락 두 개를 놓았다. 미자야, 먹어. 너 팥죽 좋아하잖아. 새알심 많이 달라고 했어. 허공에 대고 말을 건넨다. 미친 사람처럼 보일지 몰라도 상관없다. 내 마음속에는 여전히 내가 살아 숨쉬고 있으니까. 뜨거운 팥죽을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었다. 달콤하고 뜨거운 것이 목을 타고 넘어가며 얼어붙었던 가슴을 데워준다. 이제는 안다. 슬픔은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견디며 함께 살아가는 것임을. 내가 떠난 자리에 남은 구멍은 영원히 메워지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그 구멍 사이로 불어오는 바람을 맞으며 나는 또 살아가겠지. 내가 부탁했던 대로 씩씩하게 밥도 잘 먹고 가끔은 웃으면서. 가방에서 작은 편지지를 꺼냈다. 너에게 부치지 못할 편지를 쓴다. 사랑하는 친구 미자에게. 미자야, 거기는 춥지 않니? 여기는 며칠째 눈이 온다. 내가 가고 나서 한동안은 세상의 모든 빛이 꺼진 것만 같았어. 맛있는 걸 먹어도 좋은 풍경을 봐도 내 생각에 목이 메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더라. 그런데 어제는 문득 베란다 화분에 물을 주다가 내가 예전에 했던 말이 떠올랐어. 꽃은 지고 나야 열매를 맺는다던 말. 너라는 꽃은 졌지만 내 가슴 속에는 추억이라는 단단한 열매가 맺혀 있다는 걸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아. 미자야. 나는 아직도 가끔 현관문을 바라봐. 내가 영수가 하고 문을 열고 들어올 것만 같아서. 하지만 서두르지 않을게. 내 말대로 여기서 씩씩하게 더 놀다가 아주 나중에 내 다리에 힘이 빠지고 눈이 침침해질 때쯤 너를 만나러 갈게. 그때 우리 다시 만나면 꼭 떡볶이 먹으러 가자. 내가 쏠게. 보고 싶다, 내 친구. 나는 편지를 곱게 접어 가슴에 품었다. 창밖으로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하얀 눈송이가 벚꽃 잎처럼 흩날린다. 저 눈발 어딘가에 내가 웃으며 서 있을 것만 같다. 나는 찻잔을 들어 건배하듯 허공에 살짝 부딪혔다. 잘 지내지? 나도 잘 지낼게. 찻집을 나서는 내 발걸음이 아주 조금은 가벼워졌다. 차가운 겨울바람 속에 봄의 냄새가 섞여 있는 듯 했다. 꽃이 지고 나서야 봄인 줄 알았지만 이제는 안다. 내가 머물다 간 내 인생의 모든 순간이 봄이었다는 것을.